오늘은 누구나 흔히 겪는 문제 중에 하나인 운동 제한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움직임이 제한됐다 혹은 가동성이 떨어졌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사실 제한이라는 거는 단순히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목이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잘 안 넘어가고 뻣뻣하신 분들 있죠. 근데 이런 제한은 우리 몸을 보호하려는 하나의 메커니즘일 수 있고 회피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관절이나 근육에 부담이 가는 잘못된 자세나 반복된 동작이 있으면 우리 몸은 더 큰 부상을 막기 위해서 스스로 움직임을 제한합니다. 혹은 범위를 억제시키는 거죠. 그런 제한을 통해서 어느 정도 염증이 줄고 통증이 줄게 되면 다시 활동하셔도 되거든요. 하지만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이런 제한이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거나 굳어져 버리면 문제가 됩니다. 이 억제를 풀기 위해서 단순히 수동적인 스트레칭이나 강한 마사지로 충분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보호하려고 제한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스트레칭 혹은 폼 롤러로 계속 풀어놓으면 다른 제한을 만들어서 또 보호하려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자꾸 보상 패턴들을 만들어내게 돼요. 근데 어느 정도 한계점에 부딪히게 되면 이런 보상 패턴 혹은 보호 기전이 여의치 않게 되면서 그때부터는 연쇄적으로 빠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이 제한이 생기는 원인을 찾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술이나 혹은 제가 하는 추나를 해주면 제한이 일시적으로 풀리면서 가동성이 늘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어느 경우는 이런 가동성을 회복시켰더니 신경 증상이 더 심해지거나 아니면 증상의 범위가 더 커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이렇게 근본적인 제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상황을 함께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척추나 골반의 정렬 상태나 관절의 가동 범위, 그리고 운동신경이나 감각신경의 피드백까지 봐야 되는 거죠. 여기서 제가 판단하는 기준은 우리 몸의 중심축이 얼마나 잘 정렬되어 있는지입니다. 의외로 재활훈련을 통해서 중심축을 안정시켜 놓으면 억제를 유발했던 요인들이 줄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께 재활운동을 통해서 이런 감각 피드백을 개선하는 방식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평생을 잘못된 움직임으로 오랫동안 해오시는 과정에서 초기에는 통증이나 문제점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몸은 편한 방식, 그러니까 계속 쓰던 방식으로만 움직임이 고착화되는 거죠. 다시 정상적인 움직임을 학습시켜야 점점 줄어들 수 있습니다. 내가 팔을 드는 동작이 잘 안 돼. 그러면 흔히 생각하면 아, 이 팔을 드는 동작을 계속 연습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특정 부위만 과도하게 강화하거나 반복하는 훈련을 하는 대신에 신체 골고루 활성화할 수 있는 운동들이 선행이 돼야 됩니다. Local core muscle이라고 하는 복강내압을 형성하는 근육들, 얘네들을 잘 활성화시켜주고 체간의 안정성을 확보해야 되죠. 그리고 이렇게 강화시키고 난 이후에 흉곽 골반 복합체, 그리고 체간의 안정성을 강화시키고 난 이후에는 그 주변에 글로벌 머슬의 협응 운동들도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관절이나 견갑골 주변의 로컬 머슬의 안정화, 그리고 글로벌 머슬의 안정화까지 다 고려해야 되는 거죠. 그 이후에 무게를 버티는 웨이트 운동까지 해서 안정성을 확보해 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움직임 제한들을 개선시키면 잘 들어오지 않던 근육의 쓰임이 느껴지게 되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견갑골의 안정성이 잡힌 느낌, 혹은 하부 승모근의 느낌이 전혀 없었는데 그런 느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에 운동 범위 제한이 한 일 주 정도 있다가 금방 풀렸다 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이런 운동 제한들이 점점 심해지게 되고 그런 움직임 제한 때문에 다른 관절의 움직임이나 잘못된 보상 패턴들을 계속 끌어다 쓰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꼭 근본적인 영역까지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지만 어, 내가 팔이 안 움직여, 그렇다고 거기를 계속 늘리거나 하는 수동적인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오히려 관절 주변을 더 손상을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무게를 통해서 짓 이기는 식의 마사지, 그런 거는 신경 문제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